안녕하세요. 자, 성탄절에 우리 곁으로 돌아오는 소식을 많이 기다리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또 편안하게 들으시라고 방송을 해드리고, 또 당연히 제가 방송해 드리는 것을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해드립니다. 이번에 성탄절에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는 것은 이제 이 없는 것으로 되었습니다. 즉 가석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석방이란 단어는 여기서만 딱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에 돌아오기를 많이 원하셨고 또 기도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 사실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애초부터 이번 성탄절에는 사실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는 일은 해당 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일관되게 지난 그 광복절에도 다른 분위기, 다른 사람들, 뭐 다른 유튜브는 가석방, 가석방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지만, 사실 저는 그때도 광복절 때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는 일은 없다, 그렇게 제가 줄곧 이야기를 했었고요. 이번에도 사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문제가 뭐냐면 언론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또 기사가 막 나오니까 또 김호중 가수 팬들은 당연히 그 기사 때문에 되는 줄로 알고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막 그렇게 이제 조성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제 이런 와중에 제가 이렇게 이번에 성탄절 곁으로, 성탄절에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는 일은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이제 괜히 분위기에 찬물 끼얹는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아니 시인님 왜 분위기를 깨세요? 이왕이면 나온다고 마음을 합쳐야죠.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꼭 여러 분들 계시고요. 또 세 번째는 어쨌든 이제 이 대상자이긴 한데 혹여 해당될 수도 있는데 괜히 내가 또 뭐 이렇게 재뿌리는 이런 말 하는 거 좋지 않으니까 저는 이제 어쨌든 기사가 쫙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방송도 해드리면서 이렇게 왔는데요. 사실 저는 이제 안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사석에서 이제 물어볼 때, 방송에서는 그렇게 얘기는 어렵죠. 사석에서 물어보시면, 이번 성탄절은 아마 해당 사항 없을 것이다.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는 일은 아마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일관되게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냐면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성탄절에 우리들 곁으로 돌아오지 않는 이것 때문에 불편해하는 게 아니고, 자, 괜히 가만히 있는데 언론이 북치고 장구치고 했다, 이것입니다. 언론이 문제인 것이죠. 그냥 이렇게 쭉 지나오고 있었습니다. 쭉 앞으로도 지나갈 것입니다. 아무 일 없이. 그런데 언론이 가석방 대상자 심사 자격이 올랐다? 괜히 이야기를 하고 그냥 어차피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어차피 또 안 되는 건데 또 뭐 부적격, 뭐가 안 좋아, 뭐가 나빠, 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야말로 이제 우리 속담에 북치고 장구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나 별일 없어. 가만히 있는데 언론이 북치고 장구치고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다가 더 안 좋은 것은 이제 마이너 언론이죠. 그러니까 이제 공영방송이라든지 또 종이신문이 있는 이런 신문들 괜찮은데, 이렇게 이 마이너 방송, 그다음에 마이너 인터넷 매체 이런 데에서는 어떻게 하면 좀 주목을 끌고 어떻게 하면 또 이렇게 좀 조회수도 나오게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이제 떠들어 대는데 그 언론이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문건을 하나 이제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자, 어떤 문건이냐면 2020년 9월 달에 법무부 차관 회의실에서 이제 위원장은 법무부 차관이고 위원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이 모여서 그 가석방에 관한 회의를 했고, 그 회의록을 여기 법무부 홈페이지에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올려놓은 것입니다. 제가 이제 문건을 막 찾아가지고 가지고 있었거든요. 자, 이 문건을 보면서 한번 짱 데이터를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데이터를 보여드릴 거냐면요. 자, 요걸 좀 크게 확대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개회선언 가석방 회의 자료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위원장이 법무부 차관으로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먼저 간사는 안건 상정 보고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서 안건 상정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석방 회의 심사 대상은 총 1187명이며 지난 심사에서 보류된 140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 적격 인원은 총 793명으로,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한번 보시면은 자, 네, 자, 검토 결과 둘째 줄입니다. 대상 인원 총 1187명 중 적격 793명 66%입니다. 부적격 271명 22%입니다. 그 다음에 신중검토, 보류 등등이 있어서 적격이 66%입니다. 다 되는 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문건이 쭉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로 가면은 네, 여기에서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이 설명을 말씀으로 이후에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제가 이 문건을 이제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이 문건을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좀 팩트, 데이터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66%가 이제 이 적격이 이제 된 것이고 나머지는 부적격 내지는 보류가 된 것인데, 이게 어떤 것이냐면 그냥 기간이 어느 정도 되면 다 일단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상자 중에서 이제 이렇게 해서 가석방시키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 문건을 보여드린 것은 제가 앞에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냥 가만히 있었다라는 말, 뭐 예를 들어서 가석방을 신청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저절로 되면 세월이 지나가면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가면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 신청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그 중에서 골라서 이제 보내주고 또 골라서 보내주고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언론이 북치고 장구치고 했다라는 그 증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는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말을 할 때, 어쨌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것은 긍정적으로 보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이 과정을 거치면서 어쨌든 이제 이 처음에 대상자가 됐을 때 뭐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할 때 다음에는 되는 것이 좀 더 수월하고, 다음에는 이렇게 법무부 차관과 그 위원들이 회의할 때 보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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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제는 이렇게 조치, 이렇게 이해하면 이제 쉽겠죠. 만약에 뭐 내년 3월서부터 딱 시작한다 그러면 그때서부터 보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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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또 늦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에 이제 보류된 것을 우리가 편안하고 좀 쉽게 이해하시면 보류되고 보류되고 할 때 다음에 해당되는 것이 좀 더 수월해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참 안타깝게도 기사에서 가만히 있었으면 성탄절에 조용히 지나갈 건데, 기사에서 뭐 가석방 신청했다, 가석방 대상에 올랐다, 심사 대상에 올랐다 막 이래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괜히 이 난리를 우리가 본 것이고, 이 안타까움 또는 이 분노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된 것인데, 우리는 이제 언론이 문제다 정리 하나 하시고, 보류된 것은 다음을 위해서 유용하게 될 것이다. 이 두 번째 정리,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